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용띠 갈게요. 우리 용띠들은 성질은 급하고 깨가 많아서 머리는 좋고 공부는 많이 하고, 그래서 올해 운은 좋긴 한데 새로운 새로운 운이 들어있어.
음. 네. 음.
내가 누가 동업, 동업도 해야 돼.
네.
올해는 내가 흥하든 망하든 해야 돼.
음.
동업을 해야 되는데, 근데 동업을 만약 하게 되면은 지출이 많아져. 그것 때문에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어.
음.
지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한 사람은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굉장히 돈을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서로가 안 맞는 상황이 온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올해는 누가 동업을 하자 그러면 한 번 더 심사숙고 해야 되고, 그리고 뭔가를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그리고 또 흥하든 망하든 해야 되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망설이다가 오케이를 하게 된단 말이야.
네. 음. 네. 음.
오케이 하게 되는 운이니까 어쨌든 우리 용띠분들은 조심을 해야 되고, 우리 용띠들이 음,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형제간에 어떻게 병원에 있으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올해는 상복을 입을 수인데 상문집에 갈 때는 꼭 뭔가 비방을 한번 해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갈 때 이제 고춧가루 조금, 후춧가루 조금, 소금 조금, 마늘 세 개.
음. 네. 네.
그래서 그걸 요만한 종이에다가 딱 넣어가지고 딱 넣어갖고 그래서 이제 나올 때 뒤로 해서 싹 버리고 나오면 뒤도 안 들어오고 나오면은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나올 때는 그냥 버리면 되고요. 네.
여자한테는 참 잘하는데, 여자한테 잘하고 나, 또 이제 남자는 여자 남자한테 잘하는데 잘하다가 삐딱선을 탄단 말이야. 성질을 건드리는 거지, 서로가.
음.
성질을 건드리는데 내가 잘해줄 때는 아주 잘해주는데 성질만 건들면 호랑이로 변하는 격이라서 서로가 막상막하란 말이야.
어. 네.
근데 우리 여자 용띠들은 이 가부팔자란 말이야.
아.
가부팔자가 많아서 그것이 조금 그것 때문에 이제 어려운 일을 많이 겪고 넘어가야 되는 팔자라서 문제가 되긴 한데, 근데 여자 용띠는, 남자 용띠는 복이 많은데 여자 용띠는 금전거래가 금전이 조금 힘들어.
네.
하, 이러고 살았단 말이야.
네.
하, 물론 잘 살 사람도 있겠지, 그 중에.
그쵸. 음.
생일이 다 틀리니까. 근데 하, 이제 괜찮아지겠지. 뭐 작년에 줘서 좋다더니 내년에 괜찮아지겠지, 이런 마음으로 살았는데, 그래도 올해는 한 번쯤 밀고 나갈 수 있는 해.
음.
내가 믿고 금전이 나를 한번 도와줄 수 있는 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분명히 정월달에 이동수가 있어.
어.
정월달에 이동수가 있는데 그거를 조금 건너뛰어서 한 삼 개월만 더 있다가 오월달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음.
오월달부터 해야만이 실패수가 없다는 거.
아.
금전 실패수도 실패수지만은 인간 실패수가 없다는 거.
음.
인간 실패. 왜냐하면 통업을 하다 보면은 인간 실패수가 없어야 돼.
그쵸.
응. 돈은 뒤, 뒷전이고.
인간이 씹힐 수가 있으면 하다가 중단되면 그건 아니야만 못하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사월이 지나고 오월부터 시작했으면 좋겠고, 운이 들어와서 씩씩하게 나가는 것까지는 좋지만은 어깨와 가슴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어깨와 가슴. 혹독했어. 쉽게 말해서.
네.
이게 어깨가 아프면서 이렇게 넘어온 건데, 근데 너무 많이 내 몸을 너무 부려먹었다는 뜻이지.
그죠.
건강 조심을 많이 해야 돼.
음.
그래서 상문집을 가지 말라고 나오는 거야.
음.
왜? 상문집 가면 내가 어 분명히 내가 별일 없었는데 몇, 한 일주일 있다 그 상문이 든단 말이야.
음.
상문이 금방 드는 사람, 한 달 있다가 드는 사람, 열흘 있다가 드는 사람 다 틀려.
그죠.
그 사람 운에 따라서 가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좋은 일이 있어요.
음.
가을 가면.
네.
음력 시월부터 가면은 굉장히 좋은 일이 있어요. 이제 그때는 금전이 조금이지 내 주머니 조금 두둑하게 쌓이는 해.
어. 네.
금전이 내 주머니가 아 내가 요 정도 좀 써도 되겠다 이제 이런 거는.
음. 네.
그래도 대신에 내년은 더 좋아.
음.
내년은. 그러니까 올해는 운이 들어오면서 들어오는 거니까 그거만 조심해주면은 내년이 더 좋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꼭 그렇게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